자, 우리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룻기서 삼 장 육 절로 우리 십삼 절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룻기서 삼 장 육 절로 십삼 절. 그가 그랬습니다. 그가는 룻입니다. 그가 타작마당으로 내려가서 시어머니의 명령대로 다 하니라.
보아스가 먹고 마시고 마음이 즐거워 가서 곡식 단 더미의 끝에 눕는지라. 룻이 가만히 가서 그의 발치 이불을 들고 거기 누웠더라.
밤중에 그가 놀라 몸을 돌이켜 본즉 한 여인이 자기 발치에 누워 있는지라.
이르되 네가 누구냐 하니 대답하되 나는 당신의 여종 룻이오니 당신의 옷자락을 펴 당신의 여종을 덮으소서. 이는 당신이 기업을 물을 자가 됨이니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내 딸아, 여호와께서 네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네가 가난하건 부하건 젊은 자를 따르지 아니하니 네가 베푼 인애가 처음보다 나중이 더하도다.
그리고 이제 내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내 말대로 네게 다 행하리라. 네가 현숙한 여자인 줄을 나의 성읍 백성이 다 아느니라.
참으로 나는 기업을 물을 자이나 기업 물을 자로서 나보다 더 가까운 사람이 있으니
이 밤에 여기서 머무르라. 아침에 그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네게 이행하려 하면 좋으니 그가 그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행할 것이니라. 만일 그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네게 이행하기를 기뻐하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네게 이행하리라. 아침까지 누워 있을지니라 하는지라.
아멘. 어, 오늘 이 말씀은 음, 룻의 시어머니 나오미가 룻에게 지금 조언했어요. 너는 어, 삼 절에 보니까 너는 목욕을 하고 기름을 바르고 의복을 입고 타작마당에 내려가서 그 사람이, 그 사람은 누구 얘기냐면 보아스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 사람이 먹고 마시기를 다하기까지는 그에게 보이지 말고 그가 누울 때 너는 그가 눕는 곳을 알았다가 들어가서 그 발치 이불을 들고 거기 누우라. 그가 네 할 일을 네게 알리리라니. 룻이 시어머니에게 이르되 어머니 말씀대로 다 어머니 말씀대로 다. 오늘 여기 잘 보세요. 룻기서 삼 장에, 삼 장에 중요한 메시지가 여기 숨어 있어요. 지금 시어머니의 조언했어요. 시어머니가 네가 보아스의 기업을, 보아스가 우리의 가까운 친족이야. 그러니 보아스와 결혼을 할 수 있도록 할 수 있도록 누가 조언하냐면 시어머니가 지금 조언을 하는 거예요. 지금 추수기란 말이에요. 추수기에 추수단을 쌓아놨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도둑질해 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주인이 보아스가 이 곡식단 사이에서 지금 누워서 자는 것을 누가 알아? 시어머니가 지금 알고 있어요. 시어머니가 알고 있는데 시어머니가 아, 누워서 잠잘 때 이불을 가지고 발꿈치에 뒤에 발꿈치 밑에 있다가 아, 나오 룻을 룻의 룻을 보고 자기 이불을 덮어달라고 하면 그게 사인입니다. 여기 그래서 그대로 시어머니의 조언대로입니다. 시어머니의 조언대로 오늘 이 룻은 시어머니의 명령대로 다, 다 하니라 그랬어요. 여러분, 신앙생활은 하나님의 명령대로예요. 하나님의 말씀하신 대로 해야 돼요. 안식일을 지키라. 그럼 진짜 그날은 다른 거 다 제하고 안식일을 지켜야 돼요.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예요, 우리 신앙생활은. 그러니까 봐요. 오늘 봐요. 시어머니가 지금 조언한 조언은 시어머니 생각이 아니에요. 이스라엘의 풍습 중에 중요한 사인이 여기 숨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시어머니가 뭐라 했어요? 보아스가 요 시간에 이제 식사를 마치고 와서 그 타작 그 어? 곡식단 사이에 누워 잘 거야. 그런 발꿈치에 누워 있다가 나중에 너를 발견하면 나에게 이불을 덮어주어라, 주십시오. 이렇게 하면 이불을 덮어주는 순간에 너를 내가 책임지겠다고 하는 사인이에요. 그대로 지금 하잖아요. 여기 봐요. 보아스가 먹고 마시고 마음이 즐거워 가서 곡식단 더미 끝에 눕는지라. 룻이 가만히 가서 그 발치 이불을 들고 거기 지금 누웠어요. 보아스의 발치. 밤중에 놀란 몸을 돌이켜 본즉 한 여인이 자기 발치에 지금 누워 있잖아요. 이때 이르되 네가 누구냐 하니 대답하되 나는 당신의 여종 룻이오니 당신의 옷자락을 당신의 옷자락을 펴 당신의 여종을 덮으소서. 이는 당신의 기업을 물을 자가 됨이니라. 이게 우리말로 하면 프로포즈입니다. 이게 이제 기, 이제 옷자락 이불을 덮어주는 순간에, 옷자락을 덮는 순간에 뭐냐? 이제 책임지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너의, 너의 모든 걸 내가 책임지겠다고 하는 사인이라니까요. 이게 고엘 제도입니다. 고엘. 고엘이라는 말 알죠? 고엘은 그 기업의 모든 것을 내가 다 책임지겠다라고 하는 제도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어, 형이 죽으면 동생이 형수를 취해서 그 대를 이어가겠다는 게 이게 고엘 제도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중요한 메시지가 여기 숨어 있어요. 그가 이르되 내 딸아 여호와께 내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그러면서 이 여자 봐요. 십일 절 보면 십일 절 보면 그리고 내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이제 응답되는 역사 봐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네 말대로 네게 다 행하리라. 네가 말한 대로 내가 다 행하겠대요. 네가 현숙한 줄을 나의 성읍 백성이 다 알고 있대요. 그러니까 주일날 우리 했던 메시지, 믿음의 결단, 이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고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 눕는 곳에 나도 누울 것이고 어머니 죽는 곳에 나도 죽겠다 라고 하는 믿음의 결단, 믿음의 고백과 결단이 그 소, 동네 소문에 다 퍼져버렸어요. 그래서 보아스까지 다 알고 있어요. 네가 현숙한 여인인 줄을 나의 성읍 백성이 다 안대요. 그러면서 하는 말 봐요. 참으로 나, 나는 기업의 기업을 물을 자이나 기업 물을 자로서 나보다 누가 있대요? 나보다 안다 한촌이 가까운 자가 있어요. 그 사람이 나는 포기하겠다 해야만이 보아스가 기업을 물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사람이 포기해서 오늘 기업 물을 자 보아스가 되고, 보아스가 오늘 룻과 결혼을 하게 돼서 결혼을 하게 돼서 오벳을 낳게 되는 이 장면을 봐요. 나는 그래서 야, 이건 하나님의 전적인 전적인 은혜입니다. 전적인 은혜라니까요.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그러니까 하나님의 지금 오늘 나오미가 알려준 대로 행하지 않았다면 이런 은혜를 체험할 수 있어요?
나오미가 분명히 이렇게 이렇게 해라. 그때 나오미가 명령한 그 명령을 다 하니라. 조언한 대로 명한 대로 다 행하니라. 이걸 행하지 않는데 은혜 체험할 수 있어요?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약속을, 약속의 말씀을 안 붙잡았는데, 안 믿는데, 안 따르는데, 여러분 은혜가 체험돼요? 하나님의 은혜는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았을 때 그때 오는 게 은혜입니다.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이 약속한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어라. 안 믿는데 어떻게 은혜가 체험돼요? 은혜로 구원이 어떻게 체험돼요? 나는 그래서 아, 하나님이 약속한 말씀을 준행한다. 준행하여 은혜가 체험되고 은혜 안에서 하나님의 섭리하심이 발견돼요. 하나님의 은혜를 놓치면 하나님의 섭리함을 발견할 수 없어요. 오늘 나오미가 룻에게 한 말대로 다 명령을 다 행하, 행하겠다고 결단했어요. 그대로 하는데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보아스가 룻을 맞았어요. 그런데 내가 나보다 기업 물을 자가 또 있어. 그 사람이 포기해야 돼. 너는 여기서 기다려. 내가 가서 아침에 가서 물어보고 오겠다고. 십삼 절에 이 밤에 여기서 머물러라. 아침에 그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네게 이행하리라 하면 좋으니 그가 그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이행할 것이니라. 만일 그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네게 이행하기를 기뻐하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한대요. 내가 기업을 물을 자의 책임을 네게 이행하리라. 아침까지 누워 있을지니라 그러잖아요. 그런데 그 사람이 아니 나는 안 묻겠대요. 기업 묻지 물지 않게 네가 책임져라. 그래서 보아스가 이렇게 했다. 룻과 결혼을 하게 하는 장면이에요. 나는 이 말씀을 확인하면서 아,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아니 나오미가 조언한 대로 그 조언을 다 준행하면 되는구나. 그래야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구나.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하나님의 섭리함을 볼 수 있구나. 야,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렇게 인도하시는구나. 오늘 잘 봐요. 왜 특별 새벽 기도하자고 그래요?
두 가지예요. 가정복음화 이루자고 하는 거예요. 왜 제가 이렇게 조언을 해요? 특별 새벽기도 하자고. 특별 새벽기도 하자고 하는 이유가 뭐예요? 어? 여러분 오인 일조 팀들이 아니 특별 새벽기도 한다면 팀장이나 총무라도 같이 힘을 모아서 일이 돼야 되도록 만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나는 그래서 아, 우리 교회는 목사가 한 명이어야 돼요. 부목사들도 그냥 목사가 목사처럼 어, 말만 하면 안 돼요. 부목사들은 진짜 팀장들, 그래서 심방하라고 한 거 아니에요. 전주간 심방에서 진짜 특별 새벽기도에 힘을 모으고 그 힘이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섭리하심으로 진짜 응답되는 사실을 맛볼 수 있도록 하자고 이렇게 한 거 아니에요. 그래서 팀 어, 한 주간 진짜 가서 커피라도 마시고 오라고 내가 부탁한 거 아니에요. 어? 뭐 하자고? 진짜 가정복음화 이루자고. 이번 구조 추석 명절이 가정복음화의 장이 되게 해달라고. 어? 이것 때문에 기도하자고 하는 거 아니에요? 응? 가정복음화를 이루어야 할 사람들이 같이 기도하지 않고 어떻게 하나님의 인도하겠어요? 오늘 나오미가 룻에게 조언한 대로 다 행하리라. 교회는 이 맛이 있어야 돼요. 어? 아니 목사가 기도하면서 같이 이렇게 힘을 합쳐서 기도하자 하면 뭐 해야 돼요? 야, 다 우리가 힘을 합쳐, 합쳐야 은혜가 체험된다니까요. 힘도 안 합치는데 어떻게 은혜가 체험돼요? 하나님의 은혜가 없는데 하나님의 섭리함을 어떻게 봐요? 하나님의 섭리함을 체험해야지. 야, 이건 하나님께서 이렇게 인도하시는구나. 나는 하나님의 섭리하심이 오늘 그대로 임한 모습이나 우리 교회가 가야 할 방향이나 여러분 똑같은 거 아니에요? 지금 분명히 나오미가 조언했어요. 조언한 대로 어? 룻이 받아들였어요. 그대로 가서 행했어요. 그대로 행했더니 보아스가 기업 물을 자로 맡겠다고. 내가 나보다 앞에 있는 사람이 있지만 가서 내가 묻고 그가 맡지 않는다면 내가 묻겠다. 여호와를 두고 내 맹세하마 하잖아요. 완벽한 하나님의 섭리. 모압 여인이, 이방 여인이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갈 수 있는 어마어마한 축복의 장이 돼버리잖아요. 여러분 불신자 남편이, 여러분 이번 교회가 진짜 가정복음화를 놓고 여러분 집중해서 기도한다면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여야지. 여러분의 마음, 여러분의 능력이 있으면 벌써 복음화 됐잖아요. 남편들, 믿지 않는 가족들, 자녀들, 진짜 여러분의 능력이라면 벌써 끝냈잖아요. 누가 하셔야 돼요? 하나님의 능력이어야 돼요. 하나님께서 행하지 않으면 절대로 될 수 없는 상황이라.
그래서 삼 일만이라도 우리가 집중해서 기도해보자. 뭐 이렇게 조언한 거 아니에요. 오늘 이것을 내 것으로 딱 붙잡고 진짜 함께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역사하지 않으면 우리는 일도 될 수 없어요. 오늘 봐요. 하나님이 역사하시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보아스의 마음을 쫙 열게 하고 보아스가 그 여인을 보면서 이불을 덮, 어? 옷자락을 덮어주는 순간 끝나는 거예요. 이게 청혼입니다. 내가 책임지겠다. 고엘입니다. 그게 이제 보아스가 고엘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가정과 가문이 살아나요. 나는 이 가문이. 그러면서 오늘 이 말씀 확인해 보면 어? 아침에 보낼 때 그냥 보내지 않고 보리 여섯 되를 이렇게 싸서 어, 보내면서 어, 그때 당시 보리 한 되가 얼마나 귀해요. 그런데 이게 보리 다섯, 여섯 되를 싸서 어, 룻에게 보아스가 이제 보내면서 어, 사장에 드디어 이제 보아스와 룻이 결혼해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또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을 낳는 이 어마어마한 족보 속에 쭉 이어가게 되는 모습을 보면서, 야, 우리가 하나님이 말씀하신 말씀을 무시해, 무시하면 하나님의 은혜가 체험이 안 되는구나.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어야 하나님의 섭리함을 볼 수 있구나. 여러분, 앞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가 다 여러분들을 유익하게 만들자고 어, 목사가 기도하면서 이 방향으로 우리 힘을 모아봅시다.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자꾸 말하는 거 아니에요. 어? 그럼 하나님 말씀 다음으로 교회를 살리겠다고 성도들을 다 심령을 어, 영육간에 어, 흡족하게 풍족한 하나님의 은혜 속에 있게 하려고 자꾸 목사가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럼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같이 힘을 모으고 같이 너 나가 아니라 어, 너 나가 아니라 함께 힘을 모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함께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하나님의 섭리함을 또 봐야, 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벌써 지금 나오미가 룻에게 한 조언을 마냥 무시했다. 아이, 시어머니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 이랬다면 이 어마어마한 예수님의 어, 족보에 나오는 인물이 될 수 있겠어요? 그 말씀을 그대로 순종해 버린 거예요. 심지어는 어머니의 명령대로입니다. 다, 다 하리라, 하리라고 분명히 약속했어요. 어머니가 명령한 대로 내가 다 하겠대요. 그 명령한 대로 쭉 이어가는 모습을 우리는 확인해 보면서, 야, 내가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그 명령대로가 다구나.
결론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어떤 환경이 와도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만 따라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어야만이 하나님의 은혜가 체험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확인하는 순간부터 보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섭리하고 계시는구나. 그래서 은혜 없는 섭리는 있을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섭리는 항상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은혜 안에서 진행되는 거예요. 그 은혜 안에서 하나님이 행하시는 걸 보고 따라가세요. 그래서 진짜 우리가 가정복음화 이루어야 될 거 아니에요. 반드시 하나님께서 행하시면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오인일조 팀들이 지역 살리고 현장에 시스템 세워야 될 거 아니에요. 어? 말만 오인일조 팀들하고 어, 나라를 놓고 저렇게 막 어, 거창한 비전을 품고 이야기하는데 실제 오인일조 팀들이 어, 그 팀 안에서 야, 우리의 사명을 감당 안 한다면 아무 의미 없는 거 아니, 아니겠어요? 현장은 어? 복음 없어서 복음 듣지 못해서 죽어가는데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증거되는 그 복음이 저들을 살릴 수 있는데, 그래서 영접운동이 일어나고 다락방 문들이 열려지고 계속해서 이 시스템이 시스템화되도록 만들자고 지금 우리가 기도하는 거 아니겠어요? 오늘 아침 이 말씀 가슴에 한번 잘 새기시고 앞으로 평생 하나님이 말씀하신 말씀이라면 아멘 하고 다 준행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준행 없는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 없는 은혜는 있을 수 없다. 하나님의 은혜 없는 섭리는 하나님의 섭리는 맛볼 수 없다. 이게 원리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아침 이 말씀 내 것으로 붙잡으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완전한 답을 얻고 그 은혜 안에서 하나님의 섭리를 맛보는 복된 하루의 시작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완벽한 하나님의 언약 가운데 우리의 발걸음을 떼게 하시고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완전한 축복의 문들이 열려짐을 또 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아침도 귀한 말씀을 통해서 나오미의 조언대로 룻이 어머니의 명령대로 다 하리라 라고 결단하고 움직이는 발걸음 위에 하나님의 은혜하심과 은혜와 하나님의 섭리하심이 반드시 체험되어서 보아스의 아내로 룻이 쓰임받은 것 같이 택함받은 것 같이 반드시 이 시대에 하나님의 절대 계획 속에 쓰임받을 수 있도록 우리의 발걸음을 축복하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이 아침도 말씀 붙잡고 함께 기도하는 믿음의 권속들에게 더 큰 하나님의 은혜 응답으로 역사하실 줄 확신하오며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 인도, 역사 충만하신 은혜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이름을 높이고 달려가는 심령 심령 머리머리 위에, 가정, 사업, 직장, 자녀들 위에, 언약 붙잡은 우리 늘좋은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